안녕하십니까. 라이더 대표이자 잼TV 채널 운영자인 김재민입니다. 드디어 잼TV 채널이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구독자가 5,000명을 달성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오늘부터 5,000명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는 분들께 라이더 티셔츠 5장, 라이더 맨투맨 5장, 문화상품권 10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후에 4월 7일 라이브 방송 전까지 댓글로 이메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추첨은 4월 7일 라이브 방송 때 공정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신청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라이더 대표이자 잼TV 채널 운영자인 김재민입니다. 오늘은 수비 상황에서 그립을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문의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수비 상황에서 내가 백핸드를 잡고 있어야 할지, 포핸드를 잡아야 될지, 준비 그립을 잡아야 될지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이 참 많았는데요. 오늘 그거에 대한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나 언더를 내가 길게 해서 여유가 있을 때는 준비 그립을 잡습니다. 준비 그립을 잡는 이유는 준비 그립 같은 경우는 포핸드와 백핸드 두 가지 방법으로 수비를 할 수 있어서 다양하게 수비할 수 있고 상대방한테 위협적으로 수비할 수 있기 때문에 준비 그립으로 잡는 게 유리합니다. 내 클리어나 언더가 짧았을 때는, 즉 여유가 없을 때는 백핸드로 수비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백핸드가 수비 범위가 넓고 그 다음 동작 준비도 빠르기 때문에 백핸드로 준비해서 수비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여유가 없을 때 준비 그립으로 잡으신다면 갑작스럽게 공이 왔을 때 내가 그립 전환을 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 그립보다는 백핸드 그립이 유리합니다. 그러면 준비 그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그립은 Eastern 그립에서 이 엄지를 여기다 얹어주시는 거, 이게 준비 그립입니다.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면, 자, Eastern 그립을 이거라고 했을 때 이 엄지를 여기다가 얹어서 내가 백핸드도 빨리 전환하실 수 있고 포핸드로도 빨리 전환하실 수 있는 그립이 준비 그립입니다.
포핸드 그립, 포핸드 그립, 백핸드 그립만 연습하시는 게 아니라 이 준비 그립을 연습하셔서 수비 상황이나 드라이브 상황, 전위 상황에서 이 준비 그립을 하고 계신다면 그립 전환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상급자로 가면 갈수록 상대방이 들고 있는 그립법, 그러니까 라켓 방향을 봐서 공을 치게 되는데, 그랬을 때 라켓 방향이 정해져 있다면 내가 칠 수 있는 곳도 정해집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내가 칠 곳을 파악하기 쉽게 되는데요. 내가 준비 그립을 잡고 있다면 상대방이 내가 어디로 칠지 파악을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 그립으로 준비하고 있다가 공을 쳐주시는 게 상대방이 예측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강의의 결론은 준비 그립을 연습을 많이 해서 여유 있게 수비하고 그 다음에 다양하게 수비할 수 있는 배드민턴을 하셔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준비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Eastern 그립에서, 자, 이게 Eastern 그립입니다. Eastern 그립에서 엄지를 살짝 올려주시는 거. 자, 보이시죠? 이 넓은 면에 엄지를 얹어주시는 게 준비 그립입니다. 이 그립을 하시게 된다면 말씀드렸다시피 백핸드 전환이 빠르고 또 포핸드 전환도 자유롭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연습 많이 하셔서 수비에서 상대방에게 밀리지 않는 그런 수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잼TV 구독하시면 더 많은 민턴 자료가 있습니다. 구독하셔서 질턴하시길 기원합니다. 매주 일요일 9시 라이브 방송하니까 많이 오셔서 상품 받아가시고 배드민턴 강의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